응.
자, 시작. 빨리 제목부터 읽으세요. 잠깐만. 응.
아기 돼지 삼 형제.
형제. 응. 우와.
집이다, 집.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운데. 자, 음, 맞아요.
여기 집인갑다. 여기 어디야?
아기돼지 삼형제 집. 빨리 읽어봐요.
어디, 언디,
응?
언덕, 언덕 위 아탐사 아담한 집에 아기 돼지 삼
언덕. 아담한 형제가.
형제가 엄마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엄마다. 엄마 돼지.
네.
응.
어느 날 엄마가
응.
아기 돼지
응.
삼 형제를 불렀어요.
어? 오, 잘했어요.
너희, 너희가 쑥쑥 커져, 커서 이제 집이 좋구나, 좋구나.
너희가. 음. 커서. 음. 음. 좁구나.
모두 나가서 가자.
각자.
각자 집을 짓고
어.
살았다.
어.
아기 돼지 삼 형제는
음. 어.
타박타박 집을 나섰어요.
음. 음. 오, 잘했어요.
선생님이랑 읽었는데.
이거?
어.
아, 진짜로?
음.
어, 빨리 해봐, 그럼 뭐.
어디까지? 이거 금방 다 돼요?
끝까지, 끝까지. 음, 음, 해. 그럼 금방 끝나는데.
그래야지.
음. 자, 빨리. 아빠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 자,
야, 동영상 찍고 있다니까? 빨리.
동영상 찍고 있다니까 빨리 하자. 음.
헉? 지금 무너져 버렸다.
아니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빨리 해봐.
네.
음, 음,
아래도 있어요. 빨리 짚고 놀아야지.
음,
성격이 그만 급한 첫째 돼지는
음. 급한. 음, 음, 지푸라기.
지푸라기, 도, 로, 얼기, 얼기설기, 금세, 지루, 지푸라기.
도, 얼기설기, 금세, 지푸라기. 어, 어,
집을 짓어, 지었어요.
지었어요. 또 지푸라기 지었다고.
집을 이렇게 제비가 지은가 보다.
큰 첫째 돼지는 아니, 돼지가 짓고 있다고 지금.
제,
음,
돼지는 안 무서워? 돼지도 안 무서울 수도 있나?
어, 음. 자, 멧돼지는 무서워. 자, 빨리.
빨리 짓고 낮잠 자야지.
음, 음, 음.
게으로, 게으른 둘째 돼지는 나무 판자로
게으른. 어, 어, 어. 뚝딱뚝딱.
뚝딱뚝딱 금세 나무집을 지었어요.
음, 음.
아빠 이거 올라와서 집을 지은 거예요?
오. 어, 집을 짓고 있어요. 나무 판자로. 자, 그 다음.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아빠?
와, 셋째 돼지 보자.
우와, 지, 지, 다 지운가, 이거 올린갑다.
음. 셋째 돼지는 벽돌로 집을 짓고 있어요. 한번 빨리 읽어봅시다.
그때 늑대날, 늑대가, 늑대는 안 무서워?
음. 늑대가, 늑대가. 무서워.
안 물어?
물어.
후
음.
불었고 불어도
불어도. 음.
끄떡없는 튼튼한 집을 지, 지어야지.
음. 음. 어. 어. 성실한.
성실한 셋째 돼지는, 돼지는 단단한 벽돌을
어, 그렇지. 돼지는, 어, 어, 벽돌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하루 종일 벽돌집을 지었어요.
그렇죠. 지어.
돼지가 지, 지, 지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음, 그 뭐지 이거?
이 무서워.
뭐지? 읽어보자.
아빠 이거 뭐라고 할까요?
늑대.
이거, 뭐, 이거 안 날카로워?
날카로워 입이.
안 물어?
문다니까요. 자, 빨리 읽어봐.
그러던
음.
어느 날 배고픈
음. 음.
늑대가 어슬렁거리며
음. 어.
첫째 돼지의 집 안에 앞에 나타났어요.
앞에. 음.
흐흐
음.
포동 포 포동 포동포동.
포동. 포동, 포동. 살찐.
아빠 이거 니은 받침은 농 맞아요?
동, 동.
아니 니은 동 동 동 동 동생 할 때, 동신대대학교 할 때.
돌, 돌, 돌. 동, 동. 음. 동. 맞아요. 맞아요.
아빠 니, 니은 받침 노제 니, 이응 받침 농구할 때.
음. 어. 농구할 때 농. 음. 자, 사, 어, 넌 이제
돼지야, 넌 이제 내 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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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돼지는 빨리
대- 첫째 돼지는 지루, 지푸라기 집 안에서 덜덜덜 거기서 밥, 밥이 났다.
라기 덜덜덜. 왜 덜덜덜해요?
추워서.
아니요, 무서워서 덜덜덜 하는 거지, 늑대가.
응.
어, 늑대가 무서워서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gasps> 봐봐. 자, 빨리 읽어봐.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음,
늑대가 입으로
음,
후우 불자 지푸라기 집은 휙 나갈 때 날아가 버렸어요.
불자. 음, 음, 날아가. 어.
여치도 다 날, 날던데.
지푸라기 집 다 날라갔다고. 첫째 돼지는 빨리.
첫째 돼지는 엉뚱엉뚱 허, 헉둥헉둥 허둥지둥.
아니, 다시 읽어봐. 허둥. 어.
두, 둘째 돼지는 둘째 돼지 집으로 나가 달아났지요.
둘째 돼지 집으로 달아났어요. 지푸라기 집 너무 가벼우니까 늑대가 후 부니까 어? 바로 집이 무너졌어요. 자, 보자.
어, 늑대는 총 쏴면 안 돼요?
어, 음, 그 죽어요. 자, 그 다음.
늑대는
음,
첫째 돼지를
늑대는 첫, 예, 쫓아.
쫓아 둘째 돼지 집으로 갔어요.
음, 음, 집으로 갔어요.
흐, 흐, 흐.
흐흐.
흐흐 하면 어떻게 해요? 킁킁 문다, 푼,
음, 음, 포동포동.
포동포동. 살찐
음,
돼지, 돼지들아.
지들아. 너희는 이제 내 밥이다.
너희는 이제 내 밥이다.
음,
첫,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너무 나무 집 안에서 달달달.
음, 음. 나무 집 안에서 달달달 떨고 있다고. 왜 떨어요? 늑대가 나타났으니까.
아빠,
어, 무서워서.
아빠 근데 이거 똑같아요?
예.
아빠, 엄마 아까 어디다 똑같아요?
덜덜덜.
어, 똑같아.
어, 보여줘요?
네, 똑같지?
그죠? 덜덜덜. 음, 떨고 있는 거야.
야, 이건 좀 다르다. 이렇게 길어가지고.
음, 달달달.
나 이렇게 읽고
음. 왜 무서워서 운다고요? 늑대가 잡아먹으니까. 자기를.
돼지를?
어, 돼지가.
돼지는 안 무서워?
돼지는 별로 안 무서워. 자, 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저 보세요.
자, 읽어볼까?
늑대가, 음,
읽어볼까? 늑대가 입으로 후후 불자 나무집도 와르르 무너져 버렸어요.
또 와르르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무집도 안 튼튼해. 지푸라지는 더 안 튼튼하고. 후 부니까 나무집이 다 망가져 버렸어.
음.
자, 또 읽어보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오, 늑대 봐봐요. 무섭죠? 송곳니.
음.
어, 자.
첫째 돼지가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후다닥
첫째 돼지와 음, 음, 오케이. 잘했어요.
셋째 돼지 집으로 도망쳤어요.
어, 어,
약이
약이 바싹 오른
약이 바싹 오른 늑, 늑대는 벽돌집 벽돌집
늑대는 음,
안에서 앞에서 소리쳤어요.
앞에서 음,
흐, 흐흐 포동포동
흐흐 호동 어,
살찐
어,
돼지
어,
세 마리
어, 세 마리 모두
모두 다 집안
에?
집 잡아 먹을 테다.
잡아 먹을 테다. <gasps> 세 개 다 먹으려나 늑대가. 그 다음 또 불어네요. 푹. 예. 자, 또.
늑대는
음,
집으로 바람을 후,
음, 음, 음. 푸잖아. 푸.
후 불었어요.
음. 콧김도 이렇게 하는 거야.
콧김도
킁킁.
킁킁 뿜었어요.
음. 뿜었고요.
뿜었고요.
어.
하지만 벽돌, 벽돌집은
어. 벽돌집은 끄덕도 하지 않았지요.
끄덕도 하지
왜? 벽돌집은 엄청 단단하거든.
음,
음. 불어도 안 날아가요. 자, 어, 여기.
늑대는 다시 한번 불이 볼이
음. 볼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렇게. 아, 봐봐.
응,
이렇게 분단 말이야. 세게.
응, 터져라.
볼이 터져라.
바람을 넣고 푸
어.
그래 봐야 머리만 어디 어지러울
봐야. 머리만. 어지러울.
뿐이 뿐이었어요.
뿐이었어요. 불에 봐야 머리만 어지러울 뿐이었어요.
뿐이었어요.
응. 아, 갑자기 집중을 안 하네.
하고 있어요.
큰일이네. 어, 알았어. 응, 알았어, 알았어. 자, 넘겨보자.
여기 아닌데?
맞아요. 어. 자, 다음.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그 다음 또 늑대가 이거 꿀뚝 안 들어올라고 빨리, 빨리 보자.
그냥 한번 읽어보자.
음, 늑대는
늑대는 첫째,
첫째예요?
셋째, 돼지는 돼지는 집을 둘이 번 걸었어요.
셋째, 대진에, 음, 네, 번 거렸어요.
번거렸어요.
두리번 거렸어요.
둘이 번거렸어요.
두리번 거렸어요.
두리번 거렸어요.
어.
그러지, 그렇지.
그렇지.
굴,
굴뚝, 여기 굴뚝. 연기가 나온 데를 굴뚝이라 그래요.
음, 굴뚝, 굴뚝으로 들어가야겠다.
어. 뚝으로, 음. 겠다. 음.
늑대는
음.
끙끙 거리며
음. 음.
지푸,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지붕으로, 음.
그리고 굴뚝
음. 뚝, 어.
속으로 쑥 들어갔어요.
어. 쑥! 음. 근데 큰일이에요. 굴뚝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연기가.
연기가 나요. 봐봐. 이제 엄청 뜨거워요. 이제 큰일 났어요. 이제 늑대가 큰일 난 거야. 봐봐.
늑대 죽고 있어요.
아, 이제 봐봐. 늑대 이제 봐봐. 읽어봐야 돼. 자, 굴뚝 아래 뭐라 쓰여 있어요?
굴뚝 아래 뜨거운 물이 펄펄 끓고 있는지도 모르고.
음, 물이 펄펄 끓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여기 앞에 물을 끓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이제 들어가면 큰일 났어요. 이제 늑대. 네.
늑대 이제 죽을 거예요.
아마도요. 넘겨보세요.
바로 안 죽을 건데. 어, 이제 세 개 남았다. 잘 펴봐, 봐봐요.
음.
자, 여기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음. 우와! 봐봐, 뭐래요?
늑대 죽었다고.
아니요. 자, 뜨거워.
아, 뜨거워. 늑대 살려.
살려. 어.
오추리, 호추리, 혼줄이.
에? 혼줄이.
난
음.
늑대는 멀리
어. 어.
날아가 달아나.
달아나. 아, 집중 안 하네.
아니, 하고 있어요.
음, 빨리 그럼 좋게 읽어.
네.
그 다음. 빨리 해.
다시는 오지 않았어요.
음, 음,
늑대를 물이 물리쳤다.
음. 물리 쳤다.
아기돼지
음. 삼형제는
삼형제는 첫째, 맞아요, 셋째, 셋째 돼지의
셋째 아니야? 음, 어, 어,
튼튼한 벽돌 집에서
어. 집에서
오수,
오순도순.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음, 음, 어, 됐어요. 아빠 문제 낼게요.
음,
삼형제 있잖아요. 돼지 삼형제.
음. 여기 아까 그
첫째 돼지는 어떤 집을 지었어요?
여, 벽돌로요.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 집을 지었어요.
응.
둘째 돼지는요?
여기
이게 무슨 집이야?
벽돌집.
이게 벽돌이야?
아니요. 모르겠어요.
나무집.
나무집.
셋째 돼지는?
벽돌집.
어, 한 번만 할게.
응?
첫째 돼지는 무슨 집을 지었다고?
지푸라기.
집. 둘째 돼지는 무슨 집?
살집.
나무집.
나무집.
셋째 돼지는 무슨 집?
벽돌집.
그럼 도현이는 어떤 집에 살고 싶어?
아!
여기까지만. 이거 말하면 끝나요. 그러면 이게 제일 튼튼한 집이 어떤 집이야?
여기.
무슨 집?
벽돌집.
어, 됐어요.
응.
잘했어요.
응. 아, 이거 돼지였다.
음, 자, 이제 갈 준비합시다.
나 이거 씨하고
음, 치하고 오고, 잠깐만. 아빠 쓰레기 버리고 올 테니까 잠깐 있어.
씨는 마카로 안 했어.
어, 해, 그러면.